기훈이를 위해서 준비한 형들의 작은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치. 저희가 매번 하는 거죠.
네, 아주 감동스러운 선물이죠.
네. 하찮은 선물.
그러면
네.
제가 선물 먼저 줄까요?
네, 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굉장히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왔는데요. 기훈이가 <laughs> 굉장히 소리가 크잖아요.
네, 맞아요. 소리도 크고 성량이 크죠.
근데 또 혼자 사느라 집에서 또 연습도 못하고, 집에서 연습 안 하죠.
맞아.
못하죠.
네, 시끄러워서 이제 민원 들어올까봐 연습도 못하고 좀 답답할 때마다 밖에 공원에 나가서 또 시원하게 연습하시라고 또 시원한 리코더 선물 시원하게. 네.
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정말 아름다운 악기예요, 리코더. 알죠?
이거 아시죠? 이거 얘 살짝 살짝 비틀어, 예, 이렇게 해서 도레미파솔라시 한번 불어보시죠.
알죠, 알죠. 살짝 비틀어가지고.
이야, 신동이네, 신동.
오, 아직 기억하고 있네.
아, 이거 다 까먹었는데.
<laughs>
솔솔랄라 솔솔미 솔미 레미도. 아, 잘했다.
그 리코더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럼
맞아요.
네.
리코더로 눈부신 밤 하는 거예요?
오.
우리 넷이 해볼까요?
아이고, 화음으로.
한번 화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띠띠띠. 근데 이런 거 공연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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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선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선물.
다음 선물 뭐예요?
네.
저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아주 귀한 백과 슈즈를 준비했습니다.
와, 진짜
가방.
네, 가방과 신발.
진짜? 뭐예요, 뭐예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나요?
너무 돼요, 너무 돼요.
제가 귀한 가방을 하나 준비했어요. 제가 보니까 이제 기훈이가 늘 이제 그 신발이나 실내화를 종이 가방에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종이 가방에 들고 다니는데 그게 마음이 한편으로 쓰여서 사실은 제가 이제 신발 주머니를 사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귀엽지도 않고 정말 마음에 안 들어서 정말 기훈이와 똑 닮은 아주 예쁜 가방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쵸? 여기에 핸드폰도 담고 뭐 여러 가지 물도 담고 주스도 담고 해서 이제 뭐 놀이터에 놀 때도 이렇게 가방 메고 놀면 되니까.
사이즈 딱이다 이거.
네.
사이즈 딱이다.
네, 이게 딱 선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떻게 이게 매지나?
이렇게 하나 딱 이렇게 매면 되죠.
오, 야, 된다, 된다.
어우 된다. 어우 된다. 어우 어우.
아, 심지어 이거 들어가네.
자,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
아유, 대박이다. 아유, 좀 느려줄게. 오, 채도. 와.
그리고 이 가방과 함께할 아주 귀여운 슈즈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와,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집에서 정말 필요해요.
피그렛, 피그렛, 피그렛.
집에서 신고 다니면 바닥 청소도 되고,
바닥 청소 되는 거죠.
진짜요?
그리고 기훈이가 그 원하는 따뜻한
나 진짜 필요했거든요.
소재가 참 따뜻하고 아주 색깔마저 아주 예쁩니다.
와.
핑크.
와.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약간 찐으로 감동받은 것 같아.
진짜.
진짜 제가 진짜 그 요즘 제가 슬리퍼를 많이 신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런 신발이 필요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딱 추천드리면 집에서 따뜻하게 이 실내화를 신고 이제 가방에 핸드폰도 넣고
청소도 하고.
그렇죠.
청소하시면서 이제 생각나면 뒤에서 물도 꺼내 마시고 이러면 되죠.
아, 맞다. 이거 끼고 있었구나.
네. 슈퍼 갈 때도 뭐 필요한 거 거기에 장도 보시고 정말 기훈에게 필요한 선물이 아닐까 싶네요.
와.
형님 돈 많이 쓰셨다.
조금 무리했습니다. 네.
<laughs> 감사히 잘 쓸게요.
자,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리더님의 선물.
좀 이게 이 선물이 이게 내가 이게 초등학생 때 되게 유행하던 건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캐릭터.
미키마우스인가요?
아니요, 피카츄 양말. 이게 진짜 시대를 풍미했던 양말 이거 다 아시죠?
맞아, 맞아.
우리 어릴 때 이거 다 지금 그 사이즈가 딱 기훈이 사이즈 같더라고요. 그래서 피카츄.
아, 이거 알죠.
그리고 그거 아시죠? 피카츄가 제일 세요. 알죠?
그럼요, 그럼요.
피카츄 세잖아요.
그럼요.
주인공이에요.
라이츄가 좀 더 세지 않나요?
아, 피카츄 주인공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기본은 이제 피카츄지.
그래서 그 아까 전에 그 성훈이가 준 슬리퍼 신고 이거 다 이렇게
그러면 성훈이 형이 준 거 신으면 이거 피카츄 가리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신발 잠시 벗으면 보이죠.
자손 벗어놓고.
네. 네, 피카츄 이거 마음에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어요.
아니, 아니요. <laughs>
그래서 딴 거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또 양으로 승부하는 우리 리더님이시네요.
진짜 기훈이가 좋아할 만한 소모품이에요.
진짜?
깔창.
와!
이게 여러분 막 훔쳐본다. 이게 3cm인데 이게 3cm예요. 3cm. 이게 제일 두꺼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훈이한테 제일 필요한 그 소모품.
진짜 진짜 감사해요. 이거를 슬리퍼 안에 넣으면 되겠다.
그렇죠.
아니.
이거를 슬리퍼 안에 넣으면 되겠다.
그렇죠.
아니,
그리고 그걸 슬리퍼 안에 넣으라고요? 자, 이게 그래서 기훈이의 자존심을 한껏 올릴 수 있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이제 뭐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실 기훈이는 평소에 깔창이 필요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그렇죠.
키 필요가 없는데 이제 깔창이라는 이제 요즘에 신문물이 있으니 한번 또 이런 것도 적응해보고 배우는 게 어떻겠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기훈이한테 항상 그런 말을 합니다. 하늘에서 젠 키는 네가 제일 크다.
저 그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젠 키는 네가 제일 크다.
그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채훈이 형한테 상처를 받은 얘기를 오늘 다 해버릴게요. 다 해버릴게요.
아직 선물이 더 내가 더 있어.
다시 다시 오케이.
그래서 이따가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개뱀 양용이잖아요. 개뱀 양용이기 때문에 정말 기훈이가 집에서 외롭지 않게 혼자 이렇게 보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이거를 준비를 했어요. 소리가 나요.
그 물어봐 그럼 물어봐.
형님 이거
그리고 심지어 고기예요. 고기.
기훈이가 좋아하는 곡이죠.
고기입니다. 네, 그래서 기훈이가 좋아하는 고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리도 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마음에 드십니까?
그러면 이제 너무 좋은데? 그쵸? 기훈이가 이제 방에서 요거랑 같이 놀고 있으면 아, 기훈이가 오늘은 안방에서 놀고 있는구나 라고 저희가 기훈이에게 인사하러 갈 수 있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총 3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역시 리더님은 달라도 다르시네요.
그렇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 마음에 들어요. <laughs> 마음에 들고.
그래도 길 가다가 그 1+1 사가 주는 것보다 낫지 않나요?
맞아. 너무 예쁘죠?
그죠? 아, 그렇습니다.
이게 딱인 게 지금 이 모든 게 아시다시피 이 모든 게 가방 안에 들어가요. 알죠?
아, 이건 진짜 애견용인데.
그렇습니다. 가방 안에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또 얘기해 주시네요. 패딩 입고 양말 신고 슬리퍼 신으시고 리코더를 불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와.
다음에 아주 멋있는 아주 기훈이의 연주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그럼 댓글 없는데? 형님이 만든 거 아니야? 그것까지 일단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아주 신기합니다. 그럼 이제.